세 가지 유산. Great Books. 옛날에 늙으신 아버지와 삼형제가 살았어. 아버지는 세 가지 유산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지.
꽤 큰 첫째는 지팡이를 끼고 둘째는 궤짝을 우리의 자랑 만드는 피리를 가졌단다.
각자 재주껏 살다가 잘 살게 되면 다시 만나자. 삼형제는 세 갈래 길에서 뿔뿔이 흩어졌어.
첫째는 타뜻한 지팡이를 끼고 갔어.
그런데 하필 무덤가에서 해가 저물었네.
할 수 없이 무덤 옆에서 불을 부신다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바스락 달그락 바스락 달그락.
첫째는 무서워서 머리카락이 집에 섰어.
가만 보니 여우가 해골을 머리에 쓰고 휘리릭 할머니로 둔갑하는 거야.
어? 날이 밝자 여우는 할머니 모습으로 산에 내려갔어.
그러더니 혼례가 열리는 잔치집으로 쏙 들어갔지.
저 여우가 무슨 꿍꿍이일까?
뒤따라온 첫째가 담장 안을 빠끔 넘어다 보았어.
할머니를 곱게 단장한 신부에게 다가가더니 사람들을 몰래 옆구리를 콕 찔렀지.
그러자 말짱했던 신부가 풀썩 쓰러지네.
사람들은 찬불을 또 오랴 미호를 부르랴 난리가 났지.
이런 못된 여우 같으니.
첫째는 할머니에게 달려들어 누구 아니 있던 지팡이로 후려쳤어.
아니, 할머니한테 무슨 짓이요?
손님들이 말렸지만 첫째는 멈추지 않았어.
이놈은 할머니가 아니라 여우요. 깽깽.
할머니는 다시 역으로 변해서 구름아 구름아 나나 나를 살려라 산으로 달아난다.
여우가 달아나자 신부도 정신을 차렸어. 정말 고맙소. 덕분에 내 딸이 살았구려.
신부의 아버지는 첫째에게 돈도 주고 급도 주고 귀한 계란도 주었지.
첫째는 고향으로 돌아와 궁궐 같은 기와집을 짓고 동생들을 기다렸어.
한편 둘째는 궤짝을 지고 이 산 저 산 떠돌아다녔어.
하루는 나무 아래서 쉬고 있는데 웬 처녀가 헐레벌떡 뛰어오는 거야.
어디요? 살려주세요. 도적들이 쫓아오고 있어요.
둘째는 얼른 궤짝 속에 처녀를 숨겨주었지.
둘째는 궤짝에 기대어 장작을 청했어.
곧 험상궂은 도둑들이 몰려왔지.
혹시 이쪽으로 지나가는 처녀 못 봤나?
둘째는 천연덕스럽게 기지개를 켜며 말했어.
못 봤나? 누가 지나갔어? 잘못 몰랐네?
도적들은 그 말에 다시 우르르 몰려갔지.
누가? 둘째는 처녀를 궤짝에서 꺼내주었어.
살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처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
저 도적들이 우리 가족을 다 죽여 저 혼자만 남았어요. 부디 저를 데려가 주시어요.
둘째는 처녀의 손을 꼭 잡고 고향으로 돌아왔어.
첫째와 둘째는 함께 막내를 기다렸단다.
그 무렵 막내는 피리를 불며 모런 세상 구경으로 하고 있었어.
비록 낡고 오래된 피리였지만 막내 입에만 닿으면 고운 가락이 흘러나왔지.
하루는 막내가 커다란 나무 밑에서 잠을 자는데 멀리서 시커먼 그림자가 몰려오는 거야.
눈을 비비고 다시 보니 세상에 무서운 호랑이들이 엉엉 울부짖고 날름날름 입맛을 다시며 오고 있네.
막내는 잽싸게 나무 위로 올라갔어.
여기까지는 못 올라오겠지?
그런데 호랑이들이 별 안간 몸을 타는 거야.
매니 호랑이가 앞발을 쭉 뻗기만 하면 꼼짝없이 죽게 생겼어.
막내는 등골이 오싹하고 눈앞이 아득했지.
에이, 이왕 죽을 목숨 피리나 실컷 불어보자.
막내는 눈을 딱 감고 느리느리 느리느리 피리를 불렀어.
불었어.
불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호랑이들이 피리소리에 흥이 나서 어깨를 들썩들썩 궁둥이를 움찔움찔 춤을 추기 시작하는 거야.
맨 위 호랑이도 덩실덩실 맨 위 호랑이도 덩실덩실 호랑이들은 어깨를 흔들며 춤을 추었어.
그 바람에 높은 호랑이 탑이 와르르 무너져 버렸지.
호랑이들은 차보다 차보다 떨어져 모두 죽고 말았어.
막내는 호랑이 가죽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왔어.
돌아.
형님, 저요. 막내가 왔어.
먼저 와서 기다리던 형들은 두 팔을 활짝 벌려 막내를 맞아 주었단다.
다시 만난 삼형제는 오래 잘 먹고 잘 살았어.
아버지가 주신 세 가지 유산도 아들, 손자 대대로 물려주었다지 뭐야.
아마.
아마.